어, 내 베스트 프렌드 아니었어? 아, 이백삼십칠 불. 진짜 그러지마. 무슨 롤러코스터 타냐? 왜 이렇게 내 마음을 쫄깃쫄깃해? 네가 내 첫사랑이야? 응?
아주 좋구만, 아주 좋아요. 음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오늘은 아마도 GME 가볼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파파 머스크님께서 언급을 많이 하셔가지고 GME 뭐 얼마지? GME 아니면 에이엠씨가 좋을 것 같은데 에이엠씨 한번, GME 한번 가봅시다. 음, 육십 불. 와, 저, 저 세상으로 떨어졌네. 어, 일단은 백 주 한번 가봅시다. 나쁘지 않아. 일단 가봅시다. 오늘 하루 종일 벌어보자. 오케이. 일단 들어갔어요. Average는 육십 점 칠오, 그 다음에 일단 백 주, 지금 손해본 건 육 불, 영 점 일 퍼센트. 어, 일단 가봅시다. 아직은 몰라. 조금만 더 들어가 보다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. 가보자. 오를 것 같아. 일단은 십구 불 벌었습니다. 그래, 한번 더 가보자. 그래. 아, 아, 삼십, 아, 이백 주. 일단 이백 주 가보자. 어, 일단 이백 주고요. 아, 여기서 뭐 널뛰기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겁나 덜뛰기 하네. 아, 겁나 저세상이네. 마이너스 삼십구 불. 아, 역시 오른다. 가자. 그래, 이십오 주 더 사자. 확실히 단가가 크니까 바로 크게 크게 오르네. 마이너스 백 불? 벌써부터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백 불? 뭐야? 어, 아, 겁나 열받네. 백삼십사 불? 아, 오늘 나락가냐? 어, GM이 조금, 아, 어디가? 아, 백십칠만 원, 십팔만 원, 미쳤다. 이십만 원. 어? 아유, 오늘 날아갈 것 같은데? 아니, 이 정도 좀 내려갔으면은 좀 올라갈 때 되지 않았냐? 그래, 아, 시, 시작하자마자 백팔십 불? 뭐야, 이거? 아, 반대로 넣었을걸. 이해가 안 가네? 어, 이해가 안 가네. 백오십사 불? 무슨 저세상이야. 이거 조금만 더 떨어지면 그냥 바로 손절 가야 되겠다. 더 떨어지면 진짜 너 나랑 절교다, 임마. 어? 겁나 싸가지 없누? GM이 좀 가보고, 어, 좀 어느 정도 벌어놓고, 그 다음에 좀 딴 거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세상이구만. 아, 근데 에이엠씨는 뭐하고 지내려나? 음. 아, 씨, 에이엠씨도 나락이네. 큰일이다. 오늘 조금 터, 터트려 보자. 아! 십오만 원. 아, 뭐야. 왜 하 왔다 갔다 거려. 무슨 널뛰기 하냐? 그래, 어차피 <clears throat> 지엠이는 좀 단타하는 게 맞아. 일단 좀 내려간다. 음, 아, 아, 오늘 좀 헬날 것 같은데 좀 무섭노. 어, 무섭노. 어떻게. 아, 일단 사는 사람이 많아야지 좀 제가 벌 수가 있어요, 형들. 아, 오. 하, 아, 겁나 열받네. 거의 벌써 이백 불? 뭐야? 아, 다시 올라간다. <laughs> 어. 아, 쭉쭉 팍팍팍 좀 올라가면 안 되나? 아, 무슨 등산 아침 공기를 마셔보자고 좀, 응? 이만큼 떨어졌으면 좀 올라갈 생각도 해야지, 임마. 어? 왜 내려갈 생각만 하려 그래? 그러니까 네가 살이 안 빠지는 거야. 아, 언제 거의 삼백 불 됐냐? 언제 거의 삼백 불 됐지? 아, 저 세상이다. 이거 어떻게 내 오늘 이백 불 넘으면 좀 있으면 삼백 불 가겠다. 아, 이제 슬슬 물 마셨으니까 어, 등산하려고 하나 보네. 어, 등산하려고 시작하네. 이 정도라도 어디야. 아, 저 세상이구만. 와, 마이너스 백 불 나쁘지 않아요. 일단은 가보자. 형들 복구해보자. 일단은 좀 올라라. 이게 뭐냐. 백사십. 아유, 손절하고 그냥 딴 데 갈까? 이거 어떻게 답이 안 나온다. 오르질 않네. 음, 오르질 않아. 이거 손절하고 딴 데 가야 될게요. 이백이십오 주 다 팔아야 되겠다. 아유, 답이 안 나온다. 어, 답이 안 나오네요. 이해가 안 가네. 오늘 이 정도 떨어졌으면 좀 오를 때도 됐을 텐데 왜 오르지가 않지? 음, 겁나 열받네. 아, 우리 파파머스키님께서 조금 어, 힘 좀 안 써주시나? 아, 백칠십칠 불. 아, 아까 팔았을걸. 아, 백 불만 본전만 찾자. 본전만 찾자. 아, 그래도 본전은 찾아야지 조금. 어, 돼지형 게임스탑 들어감. 돼지형이라니 임마. 어, 형한테 돼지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? 음, 죽으려고 작정했다고? 아니야, 좀 오를 수도 있어. <clears throat> 오늘 독축장 가게 생겼다고? 아하, 싸가지 없누? 야, 형한테 도축장이라니 임마. 도축장이라니. 까부지 마라. 형 주먹 무섭다. 감도루 주먹이다. 감도루 주먹. 아, 겁나 열받네. 갈 수 있다. 아, 백오십. 아, 본전 찾다가 저 세상 가는 거 아니냐 이거? 아, 아니야. 지엠이 좀 오를 수도 있어요. 좀만 기다려보세요. 어, 좀만 더 기다려보세요. 이게 어, 인생이 필수다 있다고. 순대 먼저 꺼내자고. 임마. 형한테 순대라니 임마. 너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까불고 있노? 너도 안 보나 마나. 어? 감사급이야. 너도 내 급이다 임마. 너 얼평할 수 있냐? 싸가지 없는 놈. 일단 갈 수 있어요. 감사를 무시하지 마라. 어, 좀 심각한데? 어디 가니? 어, 너 그러는 거 아니다. 어? 어, 어디 가니? 어, 그, 글로 가야지. 그치, 그치. 아, 무서웠잖아. 무서웠잖아. 근데 팍팍 안 오른다. 어, 일단, 아! 야, 본전 찾다가 저 세상으로 가는 거 아니냐, 진짜, 이거. 아, 이거 본전 찾다가 저 세상 가는 거 아니냐, 이거. 큰일이다, 이거. 아, 이백사십. 아! 어디가! 그쪽 아니다! 그쪽 위로 올라가라, 위로 올라가. 그쪽 아니다. 진짜 그러지 마. 오늘 형 힘들다. 이백오십 가면 바로 손절이다, 너 진짜. 어, 지금 이백이십팔. 어, 지금 이백이십팔인데 진짜 가면 손절이다. 진짜 겁나. 어, 아, 아, 살려주세요. 응, 살려주세요. 아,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 너 내 베스트 프렌드 아니었냐? 어, 내 베스트 프렌드 아니었어? 아, 이백삼십칠 불. 진짜 그러지 마. 무슨 롤러코스터 타냐? 왜 이렇게 내 마음을 쫄깃쫄깃해? 네가 내 첫사랑이야? 응? 아, 진짜 오바다. 좀만 더 내려가기만 해. 진짜 인생 저, 너 죽고 나 죽어보자. 진짜 절교야. 진짜 절교야. 아! 어! 어, 갑자기 뭐, 알았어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어, 아, 잠시만. 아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큰일 났다. 손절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사십이만 원? 아니, 안 까불게요. 좀만 살려주세요. 아, 뭐야, 이게. 아, 이게 뭐야. 사십만 원? 이게 뭐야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. 아, 손절해야 되겠다. 야, 이거 큰일 난다. 더 내려가면 저세상 간다. 알았어, 알았어. 안 까불게, 안 까불게. 어, 안, 안 까불게. 아, 안 까불게, 안 까불게. 아, 아, 진짜, 진짜 안 까불게요. 어, 어. 아. 넌 진짜 내 친구도 아니다.